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비슷한 얘기인데 혜정이랑 소정이랑 지선이 하는 얘기가 비슷한 얘기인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는 찾아. 근데 절실하게 찾지를 않아. 왜 그렇게 될까?
확신이 없어서.
왜 하나님을 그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겠죠. 왜 우리가 하나님을 절실하게 찾지 못하고 결국은 막 지선이가 얘기한 울부짖는다는 얘기도 결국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되고 아침부터 밤까지 고라에 보면 막 울부짖잖아. 진짜 막 이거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 막 하나님을 울부짖잖아. 어? 근데 왜 내 마음 가운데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이게 다 똑같은 얘기인데 민선이가 얘기한 게 민선이의 마음이 지금 선생님의 <laughs> 마음이기도 할 텐데, 지혜가 필요한 삶을 살다 보면 어떤 내 선택과 뭐에 따라서 결과치가 굉장히 달라지고 그 안에서 내가 실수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제대로 하지를 못해서 그냥 뭐 단순하게 이 일이 잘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 때문에 상처받는 누군가가 생기고 이 일 때문에 내 잘못된 선택 때문에 누군가가 잘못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책임이 내가 내 어떤 잘못된 선택과 거기서 조금 다르게 했으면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도 있을 거라고 하는 그 생각들이 다 있잖아. 이게 다 똑같은 건데 이게 결국은 문제가 왜 그러냐면 결국은 이 문제가 내 안에서 내 연약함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데에서 모든 문제들이 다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지 못한다는 얘기는 아직까지 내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부서지기 쉬움과 이 연약함들에 대한 거부 반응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이 있게 들어와 있습니다. 아, 이거는 내가 할 거야. 이건 내 일을 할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물리적인 것들도 작용이 있으면 거기에 대한 무조건 반작용이 있잖아. 우리들의 내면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어요. 누군가가 내 마음을 해치면 우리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그냥 본능적으로 누군가가 내 마음을 해치면 그거에 상응하는 어떠한 대가들을 상대방한테 돌려주려고 합니다. 그것보다 더하게. 그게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들 마음을 그냥 가만히 두면 영혼이 쉽게 부서지고 제대로 들여다보지 않으면 뭔가 계속해서 내 힘으로 해가려고 할수록 뭔가를 계속 붙들고 있을수록 하나님은 찾지 못하고 그냥 우리가 기도를 하더라도 겉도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 6장 11절부터 16절을 읽어봅시다.
11절에서 16절.
16절까지. 사사기 6장 11절에서 16절 읽어봅시다. 시작.
주님의 천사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의 땅 오브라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와서 앉았다. 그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포도주 틀에서 몰래 미디안을 타작하고 있었다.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나타나서 힘센 장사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기드온이 그에게 되물었다. 감히 여쭙습니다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면 어째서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을 겪습니까? 우리 조상이 우리에게 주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어 우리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다고 말하였는데 그 모든 기적들이 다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지금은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시기까지 하셔서 우리가 미디안 사람의 손아귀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너에게 있는 그 힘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하여라. 내가 친히 너를 보낸다. 기드온이 주님께 아뢰었다. 감히 여쭙습니다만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할 수 있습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나의 가문은 므낫세 지파 가운데서도 가장 약하고 또 나는 아버지의 집에서도 가장 어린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마치 한 사람을 쳐부수듯 쳐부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자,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사예요. 근데 보세요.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기드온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미디안이 쳐들어왔으니까 숨지 말고 너 가서 걔네들이랑 싸워. 그런데 미디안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13절. 이게 우리들이 하는 얘기들이랑 똑같아. 우리들의 속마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째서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을 겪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왜 나한테 이런 어려움들이 생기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습니까? 묻습니다. 기드온이 우리들의 마음이랑 똑같아요. 왜 하나님께서 계시면 우리들 안으로 들어와서 왜 놀라운 기적들을 일으키시지 않고, 아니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집트에서 그렇게 다 건져내셨다는데 그 하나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 왜 하나님 믿으면 이렇게 된다고 하면서 왜 우리를 버려서 미디안 손에 들어가게? 여러분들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 여러분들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들, 삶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사실 내 옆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사람이 힘든 것들 잠깐 공감을 할 수 있어도 그게 내 일이 아니야. 내 삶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내 마음에서 작용되고 있는 문제가 가장 심각한 문제예요. 근데 그 문제들을 한번 여러분 들여다보세요. 공부하고 있는 애들 왜 간절하게 기도를 못해? 아니 하나님이 계시면 이것들이 다 해결돼야 되는데 왜 이러고 있지?
아니 왜 지금 내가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내 앞날이 창창하게 열려야 되는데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내가 왜 이런 고난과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지? 아니 왜 여기서 이제 비교가 시작이 됩니다. 다른 애들은 공부를 저렇게 안, 다른 집은 저렇게 안 됐는데, 다른 가정은 저렇게 안 돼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안 그러는데 왜 나는 이런 사람을 만나고 있고, 왜 나는 이런 관계 가운데 있고, 왜 나는 이런 집에서 태어났고, 나는 왜 이런 사람이고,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 내 삶의 환경들을 들여다볼 때 하나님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차마 그렇게 생각은 또 못해. 바보들이라서. 마음이 있으면, 그래서 마음의 상처분 내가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진짜로 진심으로는 하나님을 믿지를 않아. 내 삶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지 않고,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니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도대체 내 삶에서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 스스로에게 계속 묻고 있는 거야. 그래서 스스로를 계속 힘들게 하니까 하나님 앞에 울부짖지 못하는 거야. 고라처럼 하나님 앞에 울부짖지 못하고 그냥 기도를 해도 하나님 그냥 이렇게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잘 되겠죠? 자기 자신조차도 확신하지 못하면서 겁은 나니까 기도 안 하면 뭔가 찜찜하니까 기도를 하는 거야. 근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봐봐, 이 기드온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자 이게 14절이 되게 중요한 말씀인데, 그러자 주님께서 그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14절 읽을게요. 그 다음부터 너에게 시작.
너에게 있는 그 힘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하여라. 내가 친히 너를 보낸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들의 상황 가운데 어떤 프레스가 있거나, 그러니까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내가 놓여 있으면 내가 뭔가를 통제할 수 없는 상황, 내 뜻, 이게 내가 움직여서 뭐가 되는 상황이 아니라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나게 되면 되게 당황해. 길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나게 되면 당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조금이라도 뭔가 노력을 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당황하지 않아. 봐봐, 너네 둘 왜 그런 생각, 내가 조금이라도 내 힘으로 공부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내 통제가 가능한 상황이고, 공부가 안 되면 아, 이게 내가 안 해서 그렇다는 걸 아니까 그 결과가 어떤 거라도 그것 때문에 몸이 힘들고 그냥 마음이 조금 못 놀아서 힘든 거지 막 실질적으로 엄청난 고통 가운데 있는 게 아니야. 그런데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 게 다가오면 엄청난 극도의 불안감이 우리들 마음을 덮쳐옵니다. 이게 아무리 내가 노력을 해도, 아무리 내가 뭔가를 변화시키려고 해도 변화되지 않고 그냥 그 상황이 그 상황이 다가오면 그냥 계속해서 압박을 느끼게 됩니다. 어떻게 하지? 그러면 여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의 죄성 때문에 잘못된 선택들을, 뭔가를 하려고 계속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뭔가를 계속해서 하려고 하는데 대부분 그런 압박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들의 대부분은 더 큰 문제들을 일으켜요. 여러분 삶의 지옥을 가지고 옵니다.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없는 나라를 가지고 오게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나게 되면 그냥 가만히 있어요. 뭘 하려고 하지 마. 정말로 뭘 하려고 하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서 기도해야 돼. 그때는 기도해야 될 때야. 자, 보세요. 근데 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얘가 기드온이 미디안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침략해 옵니다. 그래서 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그냥 숨어가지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숨어가지고 이 미리사 치는 일이야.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럴 리가 없어. 하나님은 없어. 스스로 이렇게 결론을 내린 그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신기한 얘기를 해. 14절 보면은 너에게 있는 그 힘을 가지고, 너에게 있는 네 힘을 가지고 가래. 하나님이 자기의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네 힘을 가지고 가래. 여러분, 이런 통제 불가능한 상황에서 이 얘기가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얘기냐면, 대부분은 이 통제 불가능한 상황에서 자기 자신의 믿을 건 자기 자신의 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조금 다른 류의 문제. 나는 그렇게 되면 통제 불가능한 상황을 탁 만나게 되지. 그러면 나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생각해, 스스로. 나는 아무것도 안 돼. 나는 실패자야. 할 수 없어. 이게 너무 크고 너무 큰 문제를 만나게 되면 이거 아무것도 안 돼. 나는 쓸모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거기에서 자기의 힘이라고 하는 건 되게 보잘것없다고 생각을 해요. 반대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 모든 것이 있는 사람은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할 거야. 그런데 우리들 대부분의 삶은 통제 불가능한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거기에서 내 힘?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포자기합니다. 얘처럼, 기드온처럼 겁쟁이가 돼. 그런데 그런 기드온한테 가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힘이 아니라 너의 힘을 가지고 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진짜 웃긴 얘기지. 그러니까 뭐라 그래 얘가. 15절. 네, 알겠습니다. 제 힘을 가지고 갈게요. 이렇게 얘기를 해. 15절 얘기 봐봐. 기드온이 주님께 아뢰었다. 감히 여쭙습니다만, 읽읍시다. 감히 여쭙습니다만 내가 시작.
감히 여쭙습니다만
내가 어떻게부터 읽으란 얘기겠지. 자, 내가 시작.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할 수 있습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나의 가문은 므낫세 지파 가운데서도 가장 약하고 또 나는 아버지의 집에서도 가장 어린 사람입니다.
똑같아. 우리가 하는 짓이랑 똑같아. 그렇게 되면 자기의 가장 낮은 자존감, 이런 일들을 만나게 될 때 너 네 힘으로 공부하고 네 힘으로 가지고 나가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아, 나는 안 돼요. 낮은 자존감. 난 여기서 나는 멍청한 선택을 또 하고 말 거예요. 약함, 부서지기 쉬움, 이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신의 그런 모습들, 상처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정하는 거야. 이것 때문에 내가 망할 거라고 생각을 해. 이것 때문에 나는 할 수 없고. 기드온 내가 하는 거 봐요. 므낫세 지파 중에 그 12개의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지파고 가장 힘없고 보잘것, 맞아. 가장 힘없고 보잘것없는 지파가 아니란 얘기가 아니야. 그런 집안 출신이고 얘는 아무 힘도 없어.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선택하셨지 다른 사람을 선택하시지 않았다는 거야. 중요한 건 그 약한 가운데로 다가가서 그 약함을 들여다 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에 부서지기 쉬운 부분들, 약한 부분들, 상처받은 부분들, 연약한 부분들, 지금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같은 그 상황 가운데 그걸 받아들이세요, 여러분. 그걸 자꾸 부인하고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받아들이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받아들이세요. 너는 그 소희랑 혜정이가 얘기해. 그거 받아들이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받아들이라고. 근데 거기서부터 출발이라고. 거기에서부터 간절함이 시작되고 거기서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시작되니까 그걸 받아들이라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16절. 16절. 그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따옴표 내가 반드시 시작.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
됐어. 거기까지. 중요한 건 나머지가 아닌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거. 그 약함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 약함 가운데, 그 여러분들의 부서지기 쉬운 가운데, 연약함 가운데, 상처 가운데, 나는 왜 이러지? 나는 도대체 왜 이렇게 똑똑하게 굴지 못하지? 나는 왜 이렇게 멍청하지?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왜 아무것도 없지? 왜 나는 이런 실수들만 하지? 왜 나는 실패하지? 그래서 왜 문제들을 이렇게 만들지? 왜 나는 계속해서 늦게 일어나지? 왜 계속해서 실패하지? 그 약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함 가운데서 그 약함을 붙드시고 기드온을 보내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7장으로 넘어가면 기드온이 이제 아직까지도 각성을 하지 못하지만 나중에 이제 각성을 해. 아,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의 약함과 여전히 자기는 약한 므낫세 지파 출신이고 굉장히 낮은 자존감, 자기는 힘도 없고 싸움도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가. 그런데 7장에 보면은 미디안이랑 전쟁을 나가러 사람들을 모아. 몇 명이 모이냐면 처음에 32,000명이 모여. 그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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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숙인 애들 다 자르고 결국 몇 명 남냐면 300명이 남아. 너네 생각을 해봐. 전쟁을 해야 되는데 숫자가 많으면 유리하니 적으면 유리하니? 많은 게 유리해. 다 제하고 300명만 남겨놔. 300명만.
그리고 뭐를 가지고 가냐면 사사기 7장 2절에서 8절 보면은 나중에 읽어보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300명만 남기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줄게. 나머지 군사들 다 고향으로 돌려보내. 그리고 얘네들 뭘로 싸운지 알아? 7장 16절 읽어봅시다. 읽읍시다. 시작.
그는 300명을 세 부대로 나누고 각 사람에게 나팔과 빈 항아리를 손에 들려주었다. 빈 항아리 속에는 횃불을 감추었다.
야, 전쟁을 해. 뭐를 들고 가야 되냐? 칼이랑 그런 걸 들고 가야 돼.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야. 잘 들어. 근데 32,000명 중에 32,000명 중에 300명이야. 그지 같은 일이지. 말 같지도 않은 일이지. 그리고 들고 간 거는 빈 항아리야. 빈 항아리. 거기에도 횃불 집어넣는 거야. 그렇게 불 붙여서 가니까 어떻게 됐냐면 지들끼리 사륙 나고 막 난리 났어. 미디안 애들 쫄아가지고 막 징 울리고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서로 쳐 죽이고. 근데 구약 읽다 보면 뭐야, 왜 이렇게 미디안 애들을 하나님 사랑하시지 않지? 이런 생각 안 하냐? 이게 그렇게 읽으면 안 돼. 어? 무슨 얘기냐? 우리 내면의 이야기야 이게. 너네들 안에 있는 이 미디안이라고 하는 건 그냥 악의 세력으로 읽어야 돼. 악의 세력. 너희들 안에, 우리들 안에 있는 악의 세력들과 싸워야 된다고. 너네 계속해서 막 반복돼서 소희가 맨날 저 반복돼서 뭘 하지도 않으면서 맨날 반복돼서 지가 지친대. 어? 잘 들어요 여러분. 어? 이 내면의 싸움에서 여러분 지면 안 돼요. 문제는 늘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안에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 가운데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방식은 늘 그렇다. 빈 항아리를 준비하는 거야. 빈 항아리를. 빈 항아리. 내 약함. 봐봐. 이게 사라지는 게 아니라고. 기드온이 갑자기 막 힘이 세져가지고 막 뭐가 되는 게 아니라고. 여전히 얘가 므낫세 지파가 아니야. 여전히 므낫세 지파야. 가장 작은 지파고 가장 힘없는 지파고. 근데 겨우겨우 32,000명 모였는데 거기에서 그냥 더 쳐내시는 게 하나님의 방식이라고. 너희들의 약함을 받아들이는 게 하나님의 방식이라고. 거기에서 일하기 시작하시지, 약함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하나님을 간절하게 여러분들이 찾을 수가 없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를 이 내면의 싸움에서 내 약함을 받아들이는 것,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걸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걸 받아들이고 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이걸 받아들이는 게 이번 주간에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이걸 받아들이고 나니까, 내 자신이 받아들이고 나니까 진짜로 민영이를 위해서, 민선이를 위해서, 선생님을 위해서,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에 대한 기대가 되기 시작을 했어요. 정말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내 힘을 가지고 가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뭐냐면 내 약함, 내 힘없는 그것 가지고 그냥 그대로 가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걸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이 내면의 전쟁에서 여러분 지면 안 돼. 봐봐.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하셔. 그러면은 우리가 다 알아. 씨를 뿌리러 농부가 나갔어. 어디에 씨를 뿌리죠? 어디 어디? 길가에 떨어지고, 그리고 돌밭에 떨어지고, 가시덤불에 떨어지고, 좋은 땅에 떨어지고. 그럼 우리가 이 얘기를 들으면 우리는 대부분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나는 어떤 종류의 땅일까? 이걸 생각한다고. 내 마음은 어떤 종류의 땅일까? 나는 좋은 땅이겠지. 나는 좀 돌밭인 것 같아. 길가인가? 쪼아 먹나 다? 중요한 거, 이 말씀에서 핵심 포인트는 내가 어떤 종류의 땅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야. 여기서 중요한 건 말씀의 씨앗이 계속해서 누군가는 뿌리고 있다는 거야. 이 씨앗 자체가 힘이 있는 거지. 그리고 이 농부는 끊임없이 어떤 땅이든 상관없이 계속 뿌린다는 거야. 계속 뿌린다는 거야. 어떤 땅이든. 그리고 내 마음이 어떤 땅인지는 중요하잖아. 하나님의 씨앗이 여러분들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뿌리시고 그것들을 받아들이도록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아주 깊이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계세요. 이것들에 대한 믿음이 여러분 일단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삶을 인도하고 계세요. 여러분 지금 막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뭔가 내 생각대로 되지 않고 어긋나고, 물론 너네 여기에 어떤 사람들보다 만약에 그 성향상 제가 그런 것들을 제일 견디기가 힘들어하는 사람이에요. 내 뜻대로 뭔가 되지 않을 때, 내가 계획한 대로 뭐가 어긋날 때 너무 화가 나지. 내가 시간 계획대로 이렇게 생각한 게 있는데 오늘 그 사과가 썩은 것 때문에 내가 얼마나 화가 나는지 몰라. 진짜 나는 내 계획대로 딱딱 이거 운동하고 이거 하고 씻고 지금 이렇게 하고 커피 내리고 다 모든 계획들이 다 세팅이 돼 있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20분이 날려가지고 내가 엄마한테 너무 화가 나. 어? 왜 썩은 사과를 암환자인 나한테 너무 신경을 안 쓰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 여러분, 이게 사람이야. 근데 그렇게 어긋나는 그 상황들을 여러분 그냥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 안에서 내가 아니라 내 약함들을 그냥 받아들이는 겁니다. 부서지기 쉬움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기드온이 여전히 그렇지만 자기의 삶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나는 여전히 약하고 여전히 부족하지만 받아들이는 것처럼, 여러분 모세 하나님이 부를 때 보세요. 저 못 가요. 말더듬이었어. 병신이야. 말 그대로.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왜 이게 병신이냐면 말이 좀 거칠어서 그런데 생각을 해봐요.
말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가는 사람이야. 그러면 뭐가 정상적이어야 돼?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가는 거라니까? 그러면 다른 건 다 병신이어도 막 팔이 없거나 뭐 다리가 없거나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 말은 똑바로 할 수 있어야 되잖아. 가서 멋있게 좀 간지럽게 가서 바로한테 가서 야, 너 이거 하면 하나님이 벌 주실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말더듬이었다니까 모세가. 근데 메신저인데 말더듬이었다고. 나이도 너무 많았고. 그런데 그 약한 사람을 선택해서 그 약한 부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말도 안 되게. 여러분 야곱 봐요. 야곱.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형 속여가지고 뒤통수 쳐가지고 가가지고 부자가 돼. 다시 돌아와. 고향 이제 거기서 또 사기쳐가지고 이 사기꾼 새끼가 이제 가가지고 갈 데가 없는 거야. 그래 고향으로 돌아가자. 근데 고향에는 에서라고 하는 형이 있어. 에서는 사냥꾼이고 약간 몸짱이야. 싸우면 죽어 자기가. 그래가지고 생각을 해. 아, 내가 부자니까 내 재산 중에 이만큼을 형한테 주면은 형이 화가 풀리겠지. 그 생각으로 가는 거야. 불안하지. 그 강을 건너면 이제 형을 만나는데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 밤새도록 씨름을 해. 하나님이 한도뼈를 쳐. 마지막에. 그래 네가 이겼다 하고서 하나님이 이긴 자라고 하는 별명을 얻고, 근데 마지막에 하나님이 그래 이거 너 쳐줄게. 환도뼈를 쳐. 멀쩡했는데 절름발이가 됩니다. 에서가 재산을 받기도 전에 야곱을 멀리서 봐. 근데 이 새끼가 잘 사는 게 아니라 돈도 많게 했는데 병신이 돼서 온 거야. 쩔름발이가 돼서 온 거야. 쩔뚝쩔뚝거려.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서 마음이 그냥 다 녹아진 거야. 에서가. 재산을. 근데 만약에 얘가 멀쩡한 상태에서 에서한테 돈을 내밀었어. 마음이 풀렸을까? 아니, 죽였을지도 몰라 에서가. 제2의 가인이 됐을지도 몰라. 근데 마음이 녹아져서 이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에요. 우리가 볼 때는 당장 지금 이해가 안 가고 이 일들이 너무 힘들게 느껴지지만 이게 그래서 내 약한 부분이고 누구한테 드러내기 싫은 내 상처고 내 아픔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통해서 일을 하시기 시작한다고. 여러분들은 내가 좋은 땅인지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 내려지고 있고 씨앗이 내려지고 있고 뿌려지고 있다는 걸 받아들이면 돼요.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계속해서 일하시고 계신 걸 받아들이면 돼요. 고린도 후서 4장 7절 찾아봅시다. 다 찾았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읍시다. 시작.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게 바울이 고백하는 건데 우리는 이 보물의 질그릇, 질그릇은 뭐냐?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이 있는데 흙그릇이야, 흙그릇. 가장 쓸모없는 거. 질그릇 안에 이 보물이 담겨져 있으면 질그릇이야. 아무리 막 쓰레기 같은 다 깨진 그릇이라도 그 안에 보물이 담겨 있으면 이게 보석함이 되는 거야.
아무리 금그릇이라도 안에 똥이 담겨 있으면 그냥 똥그릇이 되는 거고, 그릇은 뭔가를 담는 용도잖아요. 이 보물을 우리가 질그릇 안에 간직하고 있대. 나라고 하는 쓰레기라고 하는 사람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보물을 담고 있대. 그리고 그래서 이 엄청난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데 이 엄청난 능력이 하나님에게서 나는 거지 여러분들에게서 나는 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의 약함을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 상처를. 근데 이게 말이 쉬운데 정말 쉽지 않아요. 그걸 자꾸 외면하게 되고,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 잘못을 지적한다고 생각해봐요. 당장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아까 작용반작용 얘기했지. 잘못을 지적해. 그거 아닌데요? 전 그런 사람 아닌데요? 제가 그때 상황이 이렇게 이렇게 돼서 그런 거고, 이건 얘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이건 그 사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일종의 정신병적 증상이 나타납니다. 절대 인정하지 않아. 그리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기 자신에 대한 고집이 크면 클수록 내가 강해야죠, 사람들한테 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게 돼. 자기의 실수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면 용서를 구할 수 없게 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없게 돼. 지옥 가운데 살게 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칠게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힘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들 안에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을 가지고 앞으로 나가라고 합니다. 그 힘은 세상적으로 막 강하고 내가 강한 사람이고 완전한 사람이고 실패하지 않는 사람이고 늘 성공하는 사람이고 이런 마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약함이 여러분들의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약할 때 강함 된다. 약할 때 강함이 된다. 여러분들의 약함, 부서지기 쉬움, 여러분들의 감정선이 얼마나 부서지기 쉽습니까? 얼마나 무너지기 쉽습니까? 쉽게 포기하기 쉽습니까? 그 약함을 받아들이세요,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혼동되기 쉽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좋은 사람, 완벽한 사람, 실수하지 않는 사람, 실패하지 않는 사람, 늘 좋은 결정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죠? 그런 사람 어디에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약함을 받아들이세요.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할 겁니다. 기드온을 보세요. 기드온이 약함을 받아들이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일도 가장 약한 부분들이 32,000명에서 300명 남기시고 빈 그릇 들고 거기다 불 넣고 그냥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여러분 내면 세계에서 일어나는 그 싸움에서 여러분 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약함을 받아들이세요. 여러분의 약함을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할 겁니다. 기도합시다.